뉴욕 치과 네트워크의 대표로 수상하시는 안영민원장님 단상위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영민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저희 맨날 온라인으로 뵙다가 네, 이렇게 뵈서 너무 반갑습니다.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패 받으시고요. 꽃다발 받으시고 기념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감 한 말씀 여쭙겠습니다.
처음 인비절라인 시작할 때 이렇게 환자 수가 많아지게 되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요. 짧은 시간에 좀 많이 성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 병원의 선생님들이 같이 연구도 많이 했고 소아치과 선생님들이 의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그것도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한테 많은 지원을 해줬던 인비절라인 코리아 팀들에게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저녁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